오늘 어디 출장 나가세요?
오늘 출장은 일하러 가는 건 아니고 우리 또 전 국민이 맡고 있는 백신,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하러 갑니다.
예. 예. 나 떨고 있니?
자, 끌지는 않습니다. 고성군을 위해서, 네, 대한민국을 위해서.
고성군을 위해서. 비장한 각오.
그렇죠, 맞아야죠. 자, 보건소 좀 보건복지타운.
이거 꺼.
보건소 경험하시고 신분증 꼭 챙겨 오셔야 됩니다.
고성군 보건소. 예? 이거 해야 되나?
백신 혹시 뭐 다른 거 뭐 맞아본 적 있으신가요?
아, 저는 초등학교 때 이걸 안 맞아봤어요.
아, 초등학교 이후에는 안 맞아봤어요. 당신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안전하게. 자, 방문 등록도 하고 예방접종 대진표를 적습니다. 이 다 적습니까?
이거 다 적어야 되고, 이 휴대폰, 우리는 AJ 백신 맞는 사람은 두 번을 맞아야 하기 때문에 안내 문자를 받아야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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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휴대전화 이거를, 이걸 확실히 되더라고요.
아, 휴대전화 확실히 긴장했나봐요. 주민등록번호 기억이 안 나요. 마음이 안정이 됩니까?
<laughs> 27%니까 빨리 맞으시기 바랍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
방금 어디 들어갔다?
안녕하세요.
아, 오른팔에 맞아야 된다.
아, 사진 찍으시려고요?
예. 아, 찍으라 해가지고.
아프신 데는 없으세요?
예, 아픈 데는 없어요.
혹시 뭐 드시는 약 같은 거?
약 없습니다.
예전에 뭐 알레르기 반응 일으킨 적 있으세요?
없네요.
한 번도 없으시고요. 수술이나 뭐 시술 같은 거 받으신 적 있으세요? 한 번도 없으시고요.
예.
네. 예전에 뭐 백신 다른 거 맞아보셨어요? 뭐 독감 백신이나 다른 거.
아, 없습니다. 아, 그 한 달 전에, 그, 카드처럼 먹고, 은채 갖고, 아, 병원 안 갔습니다.
병원 가셨어요, 그래서? 병원 안 가셨고.
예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 오늘 백신 맞고 가실 건데 15분 정도 앉아 계시면 되고요.
예. 예.
3일 정도 열나거나 몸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타이레놀 계열 약 드시면 되고요. 뭐 3일 지나도 계속 아프시거나 열이 안 떨어지거나 하시면은 병원 한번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네, 접종할게요.
잘 맞춰가지고,
근데 이 켜져 있는 거 맞나요?
눌러보세요. 예.
아, 네. <laughs> 딱 가운데.
아, 전에 사진 잘 찍어주시더라고요.
보시고, 따끔. 네, 다 되셨습니다.
예.
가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아, 주사 맞을 때 아프던가요?
아, 주사 맞으세요.
저는 안 아파요. 주사 엄청 잘 놓으시는 것 같아요. 여기서 15분간 대기, 네, 35분이 되면 대기를 마치고 가겠습니다.
일단 보자.
이제 껍데기.
쿠브라고 있거든요.
네.
예.
쿠브 하면 본인 인증하면 접종했다는 그 QR코드가 나와요.
확인이 뜨는 거. 네. 시간 돼서 바로 갑니다. 자, 그래도 이제 코로나와의 이제 좀 힘든 싸움 중에 그래도 이렇게 백신을 맞는 걸로서 되게 힘을 보탰다는 게 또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 예.
오늘 백신 맞기 브이로그 끝입니다. 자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나중에 옥수수에서 봬요.
네. 그리고 촬영에 협조해주신 우리 보건소 고생하시는 보건소 직원분들 고생.
이거, 앞으로도 쭉 고생하십시오.
네. 수고하세요. 브이로그. 딸깍.